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한 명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어, 제, 제 인생의 구원자, 내 인생을 파괴하러 온 구원자, 어, 김민호 대표님, 네, 김민호 대표님. 옆에 우리 미녀, 미녀 형수님, 형수님이시고요. 자, 여기는 어, 우리 준콘 피디 지금 바쁘게 일을 하고 있고요. 정일이, 어, 정일, 정일은 예, 여자친구 없어요. 예. 여기는 이제 우리 부부, 신혼부부, 예, 삼 년, 이 년 차 신혼부부, 어, 박노훈 매니저님 오셨고요. 어, 옆에 네, 우리 빵집 마케터도 오셨습니다. 아니, 쓸 게 없는데 이거 앞에 번 쓰면 되겠다. 또 여기는 어, 잘 나오는데. 어, 저기 아, 가든정님 다시 한번 봐주세요. 진정한 구독자 가든정님, 그리고 우리 천재기획자 우리 박영미 대표님, 행복한 시간의 대표님이시자 새로운 그, 아 포르 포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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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어 그만하자,
포르체요. 네.
큐텐탁.
아유, 그만하자.
아, 왜요? 저 큐텐탁 함께.
야, 그, 아, 한번 안녕하세요. 아, 네, 저 요즘에 문피에서 그 삼행시 많이 올라오고 있던데요.
아, 네, 부끄러운 과거예요. 나중에 미디어 장례식 한번 하려고요.
예. 아, 예, 예. 그 인턴비 받고 거의 자기 얼굴을 노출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망했어요. 지금 배우페이까지 받아야 돼요.
아, 네. 문피가 다 저 주작한 거라는 얘기가 있던데요.
다는 아니에요. 이십 퍼센트 주작하시.
네네. 아, 알겠습니다. 네. 제가 이 내용 어, 문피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밴디, 밴디.
네, 여기 밴 디자이너님.
아, 밴디는 요즘에 new business, 아, new business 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뭡니까 그 서비스가?
저 잘리네 얼굴이.
아. <laughs> 브레드.
다음에 공개되면 아실 겁니다.
네, 엄청난 여행 관련 거시기입니다. 네, 네. 자, 우선 여기서 끊고 가겠습니다.
디자이너님 말씀.